신앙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하셨습니다. 사탄을 이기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면 구원을 받습니다. 칠망대기도 두 번째입니다. 보좌의 능력과 시공간 초월과 237 빛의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 같이 봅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사도행전 5장 42절 말씀 같이 고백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입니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이 뭡니까? 하나님의 망대와 세 가지 시간표. 예. 자, 망대가 나와요. 망대. 망대는 뭐냐면 지키는 것입니다. 견고하게 지키고 세우고 또 원수를 막는 하나님의 망대. 그리고 세 가지 시간표 뭐냐면 나의 과거, 현재, 미래 그 부분입니다. 자, 서론적으로 교회가 뭐 하는 것이냐? 진짜 한 교회가 한 지역을 살릴 수 있습니다. 조건은 뭐냐? 복음입니다. 우리 명성교회 세우면서 제가 그렇게 생각해서 하나님, 대부도에 복음 가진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대부도는 앞으로 하나님 이 땅에 재앙 떠나면서 최고의 섬이 되게 없어. 그 기도했거든요. 왜냐하면 한번 그 지역은 무슨 지역일까요? 창세기 3장 지역이 있다군요. 그럼 교회가 뭐가 있습니까? 창세기 3장 15절. 창세기 3장 해결자, 창세기 3장 15절. 이 복음 있는 교회들은 지역이 재앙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살게 되어 있어요. 그 마땅한 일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창세기 3장 15절 오직 그리스도로 답을 난 교회를 말합니다. 이게 답이 안 나면 흑암이 안 무너져요. 그런 게 많이 있어도 흑암 안 무너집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자, 오직 그리스도는 사탄을 이깁니다. 그래서 지역 살아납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지역의 저주를 막습니다. 그 지역 살아나는 겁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지역에 살게 돼 있어요. 올바른 교회. 이 복음만이 여러분 개인을 살립니다. 어떤 것도 여러분 개인 못 살립니다. 이 복음만이 국가 살립니다. 이 복음만이 후대가 살아나요. 어떤 것도 절대 불가능. 복음은 절대 가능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오늘 하나님의 망대 봅니다. 자, 하나님의 망대. 이게 무슨 말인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망대. 자, 원래 인간 세상입니다. 이 땅은요, 원래 세상은 같은 말이지만 하나님의 망대로 견고히 세워진 게 세상입니다. 하나님 망대로 세상이 창조되었어요. 창세기 1장 1절 해볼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누가요? 하나님이. 인간은 뭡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망대예요. 그러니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망대로 축복을 다 줬어요. 에덴의 축복, 예배하고 이 엄청난 축복을 다 줬어요. 원래 인간. 그런데 인류가 타락합니다. 하나님 떠나요. 떠나면서 망대가 바뀝니다. 하나님 망대에서 무슨 망대로 바뀔까? 사탄의 망대로 이 땅이 바뀌면서 재앙이 들어와요. 하나님 거부하면서 죄가 들어오고요. 자, 사탄의 망대에서 오면서 인간 속에 뭐가 들어왔을까? 죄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하나님 안 믿어요. 우상 숭배합니다. 이게 다 사탄의 망대예요. 이 땅에 자꾸 사탄의 망 세워가 사람들이 모르고, 그러니 끝없는 고통과 재앙이 들어와요. 못 막습니다. 이건 과학도 못 막고 학벌도 못 막고 인기도 못 막고 권력도 못 막아요. 왜? 무너지지 않아, 사탄의 망대는요. 우리 대한민국이 오랜 세월 동안 사탄의 망 세워 살아왔어요. 대한민국 전쟁 많았어요, 이 땅에요. 인류 역사에 5,000년 역사에 전쟁이 약 800번, 900번 있었어요. 늘 전쟁당하고 고통당하고 가난하고 실패하고. 우리 대한민국이 살아나는 게 뭐냐면 이 땅에 선교사 들어와 살았어요. 선교사님들이. 선교사님들이 와서 무슨 망대 세웠을까요? 복음의 망대 세우면서 살아났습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최초로 순교한 선교사님이 있어요. 혹시 누군지 아세요, 혹시요?
최초 선교사, 순교한 선교사님이 누굴까? 토마스 선교사. 27살 와서 복음 못 전하고 와서 성경만 주고 칼로 죽임당했어요. 근데 그 성경만 준 사람이 장로가 돼버렸어요. 그 성경책을 가지고 사람들이 종이 좋으니까 여관집에 도배를 해, 도배. 그 성경책에 도배를 해니까 사람들이 그냥 글이 없잖아요. 여관집 묵는 사람이 와서 성경 읽다가 읽다가 은혜 받고 변화되고 나중에 그 여관집이 교회가 됐습니다. 그렇게 시작했어요, 우리나라가. 그 선교사 와서 병원 세우고, 왜? 병들었어요, 사람들이. 무식하니까 학교에 세우고 교회에 세우고. 불과 우리나라에 복음 들어온 지 100년 좀 넘었습니다. 5,000년 역사에 100년 만에 다 뒤바뀌었어요. 뭐가 바뀌었어요? 복음이. 그 복음 가진 선교사들이 오면서 대한민국은 살아났습니다. 렘넌트 여러분 앞으로 선교사 되고 목회자 돼야 됩니다. 살려야 됩니다. 우리 기리 집사님 네팔 선교사 돼야 돼요. 살려야 됩니다. 이거 다른 거 못 살린다니까. 이게 복음의 망대가 대한민국에 세워지면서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 뛰어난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국력이 세계 6위입니다. 경제력이 세계 10위, 국방력도 세계 6위, 5위 돼. 작년에 일본보다 우리가 더 많이 앞서갔어요. GNP가 더 올라가 버렸어요. 기적 같은 일이에요. 왜? 복음이 재앙을 막았습니다. 복음이 가난을 끊었습니다. 복음이 저주 막았어요. 그래서 지난주 말씀 뭐였죠? 복음 들어가니까 사탄의 망대 한 뭐가 돼요? 3, 4대까지 저주. 복음 세우면 어디? 천대까지 축복. 자, 물어봅시다. 사탄의 망대 끊고 천대로 가는 전환점이 뭐라 했죠? 그리스도 이 말이에요. 그 놀라운 말이에요. 복음은 그리스도는. 자, 하나의 망대. 자, 그래서 이제는 우리에게도 새 시간표 있어요. 새 시간표란 말이 뭐냐면, 첫째, 나의 과거를 말해요. 우리 인간의 과거란 말이 뭐냐? 뿌리를 말해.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성경 어디 태어났을까? 창세기 3장에 태어난 인간이에요. 똑같아요. 우리는 누구의 후손입니까? 아담의 후손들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우리 인간은 하나님 몰라요. 아담의 후손은 뭐죠? 뿌리가 죄, 또 사탄 무슨 배경이요? 지옥 배경이라. 이게 우리 과거였어. 끔찍한 일이에요. 태어날 때부터. 그런데 죄와 사탄 지옥 해결하신 그분이 누굽니까? 그리스도. 이름이 누구예요? 예수. 그 예수를 믿음으로 해방돼 버렸습니다. 이게 과거입니다. 완전 과거에서 해방.
그리스도는 뭡니까? 하나님 만나는 길, 죄와 저주에서 해방, 사탄에서 이기는 권세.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빠져나온 겁니다. 이건 기적 같은 일이에요. 누가 이 복음 전했죠? 누가 왔을 때 우리나라에 선교사 온 겁니다. 이 땅에 많은 목사님들, 전도자를 통해서 이걸 들어온 겁니다, 지금. 그래서 살아났죠. 그래서 이제 오늘입니다. 그럼 오늘은 어떻게 할 것이냐? 오늘은 내 속에 하나님의 망대 세워야 돼. 칠망대 기도 있잖아요. 첫 번째 뭐죠? 성삼위. 자, 보세요. 뭐라고요? 성삼위 하나님. 참, 이게 내 망대가 되는 거예요. 다 뒤집어진 거예요. 그리고 뭐요? 보좌의 능력, 천군 천사가, 이게 우리 망대인지. 시공간초월 성령의 역사 231 흑암이 무너지고 원래 인간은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 또 뭐예요? 생명, 에덴의 축복이 내 안에, 이게 막 세워지는 거예요. 이제 막 엄청나잖아요. 이게 세워지니까 뭐예요? 전무후무한 응답이. 세계 말씀 뭐죠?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이 내 안에. 이건 엄청난 거예요. 공중 권세자 사단 이기는 무슨 능력? 우주의 능력이 내 안에. 이게 여러분의 망대가 돼야 돼요. 이게 오늘입니다. 이건 대단한 일이에요, 이건요. 완전 차원이 다른 거예요, 이게. 그러면 여러분의 미래는 뭘까? 우리의 미래는 두려워할 거 없습니다. 우리 발판이 있어요, 견고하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 자, 하나님 절대 주권 믿어, 우리는. 어떤 문제 하나님 절대 주권이야. 그리고 두 번째 망대 뭐죠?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방법, 그리스도는 영원한 겁니다. 그리스도는 어제도 오늘도 여러분 미래도 답입니다. 영원한 답이에요. 성령께서 영원히 내 안에 함께, 미래도 함께. 이게 우리의 미래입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 말씀은 하나님의 보증서입니다. 사람 말 세상 말 참고해야지 말씀은 영원한 보증서예요. 이게 우리 미래입니다. 우리는 누구냐? 하나님의 성전. 여러분은 성령이 함께 성전에 우리는. 여러분이 어디로 갔는지 거기는 뭐야? 여러분의 뭐가 될까? 우리의 선교지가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 미래예요. 그렇죠. 생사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 영원한 천국. 이게 우리 미래예요. 영원한 천국. 여러분 수고한 거 있으며 모든 수고 하나님께서 상급으로 다 갚아줘요.
헛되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 미래의 미래. 그게 우리 미래는 달라요. 오늘 다르고 과거는 끝났고 오늘은 하나님의 미래는 하나님 승리 발판을 딱 세우고 가는 겁니다. 이게. 자, 그래서 이제 내 안에 하나님 망대를 세워라. 내 안에. 그렇죠? 자, 그럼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과거는 어떤 것도 다 이런 발판입니다. 모든 게 다 안 좋은 것도 발판입니다. 다 발판이에요. 그 오늘은 뭘까? 어떤 문제 와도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응답으로 가는 겁니다. 속으면 안 돼요. 모든 게 응답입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려갑니다. 응답입니다. 누명에서 감옥에 응답입니다. 그 응답이에요. 실패 아닙니다. 응답이에요. 그러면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하나님의 뭐가 될까? 하나님의 작품이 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이 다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 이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이제 우리가 내 속에 아까 말씀했죠. 무슨 망대요? 먼저 복음의 견고한 망대. 신앙 고백 해볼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뭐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 해방하셨습니다. 사탄에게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 믿고 영영 구원을 받습니다. 영원한 복음 망대. 그리고 777 기도의 망대를 세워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걸 위해서 뭐 해야 되냐면, 그래서 이제 집중해요. 그럼 집중하면 다 되어집니다. 복음 집중하는 게, 집중하면은 살아나요. 눈 뜨면서 낮에도 밤에도. 그러면 우리 속에 뭐가 딱 세워져. 이게 세팅이야. 안 보인 영적 이 세팅 때 플랫폼이 딱 세워지고 파수망대 세워지고 안테나 세워집니다. 그러면 여러분 가는 게 모든 게 응답으로 바뀌어요. 이제 신기하게 벌어져. 이게 세워지면 응답. 어떤 응답일까? 자, 문제가 딱 생겼어. 옛날 문제에 빠져서 안 빠져 이제는. 문제가 딱 오면 뭐가 보일까? 이 답이 보이는 거. 어? 말씀을 또 답이 착 보입니다. 어? 그러네? 막 갈등과 그럼 얘 갈등 오면 시험 들고 상처받고 넘어져. 안 넘어져. 뭐 할까? 이때 나를 바꿔버려, 갱신해버려. 완전 그렇죠. 이렇게 바뀝니다. 위기가 왔습니다. 아닙니다. 렘넌트 다 위기 있어요. 노예가 뭐 감옥 가고 막 사자굴 들어가고 위기 아닙니다. 완벽한 하나님의 뭐가 증인설 기회, 증인. 그것 때문에 큰 증인 되면 기회가 돼. 아, 이게 다른 거예요, 이게.
자, 여러분들은 이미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이건 놀라운 일이에요. 그리고 과거, 오늘, 미래, 오늘 요한복음 19장 3절 뭐 있죠? 다 이루었다. 이거 무슨 말? 끝, 이 말이 끝났다 너. 다 끝난 문제야. 과거 끝, 오늘 끝, 미래 끝. 이게 복음이에요. 그래서 과거 발판, 오늘은 응답, 미래는 작품. 내 속에 복음 기도의 망대 딱. 왜? 다 끝났다. 이게 우리는 끝을 내고 가는 사람이에요. 살아보는 게 아니에요. 끝을 내고 사는 사람이에요. 이 승리를 보장받고 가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렘넌트에 가는 길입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속에 사단의 망대는 완전히 무너지고 하나님의 견고한 망대가 세워지도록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끝냈다고 말씀합니다. 렘넌트의 과거는 발판이요, 오늘은 모든 것이 응답이요, 미래는 하나님 작품으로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237 나라와 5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